살아계셔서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한 주간도 세상 속에 보호하여 주시고 또 주님 전에 나와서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어리석은 우리를 택하시고 자녀 삼아 주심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리석은 우리들은 세상 속에서 알고도 또 모르게도 지은 모든 죄를 이 시간 고백하오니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의 살아계심과 동행하심을 고백하게 하시고 먼저 기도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주님을 만나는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들고 단위에 서신 목사님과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늘 영육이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양들을 이끌어 가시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전하는 말씀이 주님과 만나는 말씀이 되게 하시고 또 저희들에게 위로가 되고 회복이 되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빈자리 또한 주님이 채워주시옵소서. 주님이 귀한 일꾼들로 채워주시옵소서. 송도산울교회를 이곳에 세우신 주님의 뜻대로 진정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시옵소서. 정말로 이 지역에 필요한 세상 산성 같은 울타리가 되게 하시고 또 한 생명도 더 구할 수 있는 귀한 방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가정마다 기도하는 기도 또한 들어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이 함께 하심을 느끼고 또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으로 경배하는 찬양대의 찬양을 받아주시고 이 찬양이 세상을 울리게 하시고 듣는 이들에게 기쁨이 되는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차량으로, 식사로, 또 청소로 봉사하고 있는 손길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위해 애쓰는 모든 손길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병마와 싸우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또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위로가 필요한 자에게는 위로를 주시고 희망이 필요한 자에게는 희망을 주시옵소서. 정말 세상 속에 빛나는 교회가 아니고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저희들은 주님이 가라고 하시면 가고 또 서라고 하면 설 테이니 주님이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드리는 이 예배를 받아주실 줄 믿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